가중평균 유통주식수는 말 그대로 한 회사의 유통주식수를 가중평균 계산한 것인데요. 굳이 이 숫자를 계산하는 이유는 유통주식수가 시간이 지나면서 변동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연초에 10만 주를 보유하고 있던 회사가 그해 6월 말에 20만 주를 추가로 발행했다면 연말 유통주식수는 30만 주가 될 텐데요. 그럼 이 회사의 가중평균 유통주식수를 보면 연초에 있던 10만 주는 12개월 동안 계속 있었기 때문에 12분의 12를 곱해주고 6월 말에 발행된 20만 주는 7월부터 6개월 동안만 유통되었기 때문에 이에 절반만 곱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 두 숫자를 더하면 총 20만 주의 가중평균 유통주식수가 계산됩니다. 이 숫자는 EPS를 계산할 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보통 EPS는 당기순이익 나누기 유통주식수로 계산되는데 이걸 오늘 본 기업에 적용을 한다면 연초에 있었던 10만 주를 사용하느냐 아니면 연말에 유통되어 있는 30만 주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EPS가 크게 달라질 겁니다. 따라서 이때 가중평균 유통주식수인 20만 주로 계산을 한다면 가장 적합한 EPS가 계산되는 겁니다.